어딨어? 야, 너 왜 거기 있어? 일로와. 아침밥 먹었어? 먹었어? 응. 추워? 춥지? 불 좀 떼줄까? 야? 불 좀 떼줄게. 불 좀 떼줄게. 불 떼줄게, 불. 아니, 불 떼줄게, 불 떼줄게. 불 떼줄게. 춥다. 어머니가 이거 묶어놨어요. 실로 빵꾸 났었는데 여기다가 포대기에다가 이거 해놨어요. 땜질로 해놨어요. 저기도 여기도. 우리 어머니 좀 부지런하긴 부지런해 이런 거. 여기는 왜 안 했어? 여기도 묶어놨네. <laughs> 여기도 묶어놨네. 아따.
아이고 그런 걸 좀 하지 마봐. 창피해요.
뭐 어쩌소. 어머? 무 뜯으러 가게? 지금? 진짜 무가 이쁘게 이쁘다.
<laughs> 응.
어? 짤몽땅한 게 이쁘네. 이거는 무입니다. 무. 무인데 좀 작죠? <laughs> 이런 거 동치미 만들면 맛있잖아.
응.
맞죠? 우리 이거 동치미 만듭니다. 동치미. 작은 거 어디? 자, 그게 알타리 무다 치고 총각무다 치고, 어?
총각무는 잎사귀를 많이 넣으면은 질겨갖고 못 먹어. 그래 다 까리고 여기를 응.
아, 다 깔고. 잎사귀는 최대한 깔아야 되죠.
알 속고비만 이렇게 요래 놓으면은
요거만 다 깔고.
그러면 요게 이게 까만 게 많거든. 그리고 요거 뿌리를 칼로 요렇게 삐져줘야 돼. 요거는 다.
씻기도 힘들고.
그렇지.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뺑 돌아가면 요래 요래 해주고,
그렇지.
응, 깨끗하게. 그래서 싹 깔아주면은 깔끔하잖아. 그리고 요 뿌리 잔뿌리 있지? 근데 요래 요래 긁으면
다 안 끌고도 되잖아.
아니 그렇게 잔뿌리가 지저분한 거 있잖아. 이런 거는 싹 긁어갖고 그리고 똑 따고 이게 굵으면은 요 반 따갈리 돼 이렇게.
아, 알타리 문어.
이렇게. 또 더 굵으면은 요래
굵으면.
더 한 번 더 쪼개고.
그리고 장거는 그냥 해도 되고. 이래갖고 깨끗하게 씻어가 한 세 번 네 번 씻어가 소금으로 살짝 절여. 소금을 절여갖고 여러 번 씻지 말고 한 세 번 네 번 씻었으니까 깨끗하거든. 소금물만 그냥 물 살짝 부어갖고 확 건져갖고 물 쭉 빼갖고 그래 양념해가 뭉치면은 단맛도 있고.
어머니 자막 만들기 힘들어요 내가. 저거는 옆에 큰 거는 그럼 땅 파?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내 반찬 다 뺏어 먹는 건 난 몰라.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만 먹어. 오이지 콩나물만 나한테 주고. 오빠는 욕심쟁이, 오빠는 심술쟁이, 오빠는 깍쟁이야.
에이, 저 어머니 그 콩.
그룩 한데. 어? 봐, 배에서 난다. 그룩그룩해. 야, 뭐 소화불량 아니야? 너 기생충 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무 주스러 가자. 나무 주스러 가자. 어? 보시는 것처럼 우리 집에 아직 나무 많은데 스임이가 나무 줍는 방법, 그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맥문동인가? 이 뿌리 이거 캐서 뭐 먹는다 카던데. 그거 놔둬. 요렇게 나무 이렇게 놔뒀다가 들고 가면 돼. 오, 쏘리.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흰둥아, 천천히 가. 하지마, 멧돼지 있어. 멧돼지 있어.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흰둥이.
뭐 봤어. 흰둥이 썰매기 만들까? 썰매 만들어서 흰둥이 타고 다닐까?
이거 알죠? 제피. 제피요. 이게 짠대입니다. 짠대. 어린 거. 어린 싹이. 흰둥아 빨리 와. 흰둥이한테 묶어버릴까? 줄. 흰둥이가 끌게.
너무
<laughs> 흰둥이 잘 끄는데 이거.
잘 끄는데.
완전히 숲입니다 여기는. 방금 전에 수임이가 산에서 나무 주워 온 거예요. 요것만 해도 오늘 밤에 뜨끈뜨끈하게 잘, 나무도 잘 타요 이거. 이렇게 뒤집어서 썼는데 근데 이게 파이더라고요. 여름으로 삼겹살 구워 먹을 때도 이쪽이 낫더라고요. 기름이 중간에 모이거든요. 삼겹살 구워주면 기름이 중간에 모이면 그다 김치 올리면 맛있거든요. 솥뚜껑이 없어서
솥뚜껑 후라이팬.
후라이팬. <laughs> 어렸을 때 후라이팬이 없어서 솥뚜껑에 해 먹었다는 거. 그래서 그 맛이 어떤지 중간에 바삭하게 튀겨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이게 좀 튀겨져. 한번 먹어볼까?
바삭바삭한 게 맛있다.
맛있네 이거.
언니 막걸리 한 잔 더 드릴까요?
후라이팬에 하면 이 맛이 안 나. 확실히. 연기가 스며들어서 그 맛이 난다고? 그래서 그것도 조금은 있긴 있겠다.
왜 막걸리 한 병 더 가왔나 왜 없이 뭐 그거.
어머니 더 드실래요? 예.
가라. 뭐.